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어느 단체나 또 교회나 한 사람의 말에 좋은 쪽으로 아니면 나쁜 쪽으로 확 바뀌어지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나쁜 쪽으로 야 그거 하지 말자, 안 돼, 그렇게 하면 큰일 나, 이렇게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빠져. 그거 해봐도 그거 해나마나 뻔합니다. 해나마나 실패합니다. 거기로 가면 죽을 일입니다. 위험합니다. 안 됩니다. 이렇게 할 때에 어느 한 사람이 좋은 쪽으로 아닙니다, 이거는 이래서 할 수 있습니다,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할 때에 다른 사람도 그래 우리도 그거 한번 해보자 하고 물꼬가 바뀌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냐. 여러분, 좋은 쪽으로 물꼬를 틀어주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도마라는 것입니다. 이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어려운 때에 좋은 쪽으로 물꼬를 틀어주는 사람, 어려울 때에 앞장서주는 사람, 힘들 때에 말 한마디 좋은 쪽으로 물꼬를 틀어주는 사람, 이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